경기도 평택시 포승읍 홍원리, 창고, 전원주택 부지 등 활용도가 높은 토지 매매. 신바람 시골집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평택시 포승읍 홍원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도로, 광로 이류 지목, 임. 서평택 토지투자와 물류창고, 창고, 전원주택 부지 등으로 활용도가 아주 높은 토지입니다. 본 토지는 서해안 고속도로 서평택 아이씨에서 직선으로 이 킬로미터, 화양지구, 청북지구, 오성산단, 고덕국제신도시 등 풍부한 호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서평택 아이씨, 서해안 고속도로 옆, 포승읍 홍원리 물결표 청북면 현곡리까지 확포장되는가 이천이십오 년 완공되면 더욱더 땅의 가치가 높아지리라 생각됩니다. 토지의 매매가격과 땅주인 연락처는 집파고나 네이버 밴드를 이용하여 주세요. 평택시 포승읍 홍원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골집 매매 플랫폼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집파고 닷컴.